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텀 데이지입니다. 여행 천국인 태국에서 맛있는 음식 투어와 더불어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태국 마사지죠. 그런데 마사지 해주시는 분들의 힘 강도에 따라서 그 마사지가 너무 아플 수도 있고 너무 약할 수도 있어요. 그런 상황에 쓸 수 있는 태국어 세 문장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. 아파요. 세게 해주세요. 살살 해주세요. 이 세 문장 배워보도록 할게요. 그럼 첫 번째로 아파요. 태국어로 เจ็บ. 아파요. เจ็บ. 태국 사람들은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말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아파요. เจ็บเจ็บค่ะ. เจ็บเจ็บค่ะ. 좀 세게 해주세요. หนักๆหน่อยค่ะ. 좀 세게 해주세요. หนักๆหน่อยค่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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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살살 해주세요. เบาๆหน่อยค่ะ. 좀 살살 해주세요. เบาๆหน่อยค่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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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태국에서 발 마사지, 전신 마사지 다 받으시고 힐링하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수업에서 만나요. 안녕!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쿵카.